반갑습니다. 경상조입니다. 오늘도 하우스키핑 일을 하고 왔는데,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해봤어요. 일을 하면 생각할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저런 생각, 이건 왜 힘들까, 이거는 왜 좋을까, 이거는 어떤 부분이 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할까, 이런 것들이 계속 일을 하면서 <laughs> 생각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나름대로 머릿속으로 좀 정리를 하고 일을 마치고 왔는데, 어, 제가 느낀 것들, 그리고 이 일이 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막 엄청나게 힘들다 할까, 어떤 사람들은 어, 이게 뭐 다른 것보다 뭐 괜찮다고 할까, 이런 여러 가지 장단점 부분들, 제가 느낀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든 생각이, 제가 진짜 외노자가 된 느낌이 확실히 들었어요. 왜 드냐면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거의 다 이민자들이에요. 그리고 저랑 좀 처지가 좀 비슷한 사람들, 일자리를 금방 쉽게 구할 수 없거나 아니면 구했는데 다른 일들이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이게 낫겠다 해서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같이 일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있으면 되게 내가 진짜 진정한 외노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뭔지를 생각해 보니까 이 일이 다른 일에 비해서 특이한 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 예를 들어 일반 청소 같은 경우에는 뭐 청소하는 장소도 뭐 옮겨질 수가 있고, 청소하는 곳에 그런 그 분위기나 아니면 그날 상태가 거의 매일매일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한, 뭐 예를 들어 건축 관련된 일을 한다 그러면은 건축을 하는 장소도 매번 바뀌는 거고, 일을 하는 사람도 바뀔 수가 있고, 날씨면 뭐가 다 바뀔 수도 있잖아요. 뭐 날이 더우면 어떻다, 추우면 어떻다, 항상 상황이 변할 수가 있는 게 일입니다. 뭐 사무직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바뀌죠. 근데 하우스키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똑같아요. 호텔 방들이 거의 똑같이 생겼고 하는 일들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냥 조금 더 더럽고 덜 더럽고지 안에 <laughs> 치워야 되는 거, 해야 되는 거, 해야 되는 순서마저 똑같아요. 진짜 이것이야말로 정말 쳇바퀴 도는 듯한 그런 일이라는 걸 이번에 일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그냥 했던 일을 무한 반복하는 느낌이에요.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느낌?
그래서 이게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일이 약간 지겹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제일 성취감을 느낄 때는 제가 침대 각을 완벽하게 팍 잡았을 때, 그때는 좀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어, 성취감이 처음에는 조금 들었는데 갈수록 별로 들지 않아요. 특히나 제가 일하는 곳은 어, 네 시간 동안 방 열 개를 치우는 곳인데 네 시간 동안 방 열 개를 치우려면 그 순간순간 너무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일을 하면서 이게 여러 가지 상황에 마주치고 여러 사람들이랑 마주치다 보면 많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 일은 사람이랑 마주칠 일도 없고 뭐 다른 일이 생길 것도 별로 없어요. 그냥 똑같은 일을 계속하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이걸 장점으로 생각하면 진짜 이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 일이 있을까 할 정도입니다. 그냥 혼자서 조용히 해야 되는 일을 하면 되고, 지금은 제가 뭐 한두 개 빼먹어서 막 이거는 이렇게 하는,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 듣지만 뭐 이야기를 들을 일이 없어요. 만약에 제가 방 하나 그냥 제대로 치웠잖아요. 그러면 끝입니다. 끝. 누구랑 말할 것도 없어요. 그냥 혼자서 그 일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을 하러 갈 때 뭔가 진짜 조금의 부담도 없어요. 그냥 하러 가면 됩니다. 근데 댓글로 남겨주신 거 보니까 어, 방을 저희가 좀 많이 치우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스트레스는 진짜 없는 어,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 제 성향으로 보면 맛집에 가서 음식을 먹는데 다른 집 음식이 계속 생각이 난다 하면 이 음식점은 진정한 맛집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일을 하면서 계속 다른 데서 일하고 싶은 듯한 그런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하우스키핑 잡은 진정한 맛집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걸 하면서 <laughs> 왜 유흥업소 일하는 여성분들이 시간이 나면 막 호빠 같은 데 간다 하는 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니까 아, 괜히 호텔에 막 엄청 놀러 가고 싶은 거예요. 예전에는 호텔 가면 막 가는 거고 뭐, 뭐 아니면 아닌 건데 괜히 막 아, 쉬는 날 돈 많이 벌어서 윤이랑 호텔에 놀러 와야지 그런 생각이 <laughs> 계속 드는 거예요. 일하면서 좀 신기했습니다. 저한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그거였어요.
음, 음.
어, 저는 사실 뭐 이런 환경에, 이런 환경이 굉장히 어색하고, 전 아직 그 위에 일할 때 입는 옷을 아직 안 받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까만 바지에 까만 티를 입고 일하러 갔어요. 그러면 사실 지금 제가 막 만약에 복도에서 호텔 그 객실 고객들이 마주치면 일하는 사람으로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어요. 제가 아닌 척하면 일하는 사람으로 안 보일 수도 있고, 제가 그냥 카트를 잡고 있으면은 뭐 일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근데 제 스스로가 일하는 사람처럼 안 보이려고 노력하는 제 자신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냥, 그냥 청소하는 사람 아닌 것처럼, 그냥 카트 잡고 있다가도 멀리서 사람 오면은 그냥 아닌 것처럼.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돈을 쓰러 오는 사람, 옆에 있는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고 여기 호텔 객실에서 묵으면서 좀 편하게 쉬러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 사람들이 어, 먹고 논 거를 치우는 사람이잖아요. 단순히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내가 그걸 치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엄청난 신분 차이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직업이 귀찮이 어쩌고저쩌고 뭐가 어떻고 그 사람들이 뭐 나를 뭐 편하게 뭐 천하게 보고 안 보고 아래로 보고 안 보고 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딱 그림을 그 순간 청 하우스키핑을 하는 카트를 끌고 있는 그 모습이랑 골프백을 이렇게 메고 객실에 왔다 갔다 하는 그 고객들이랑 그 모습이 너무 대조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처지가 괜히 서글퍼지기도 하고 비교되기도 하고 비교 안 하고 싶은데 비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서글펐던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모습 있잖아요. 그 모습이랑 여기에 호주의 생활을 좀 해본 사람이 생각하는 그 모습이 분명히 다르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면 어, 그 고객을 만났을 때 고객의 그 숙박객의 시선이 한국이랑 분명히 달라요. 한국에서 좀 그렇게 처지가 다른 딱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에 그 사람을 보는 시선과 호주에서 딱 극한, 극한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그 고객이 나를 보는 시선이 저는 분명히 다르다고 확신합니다. 여기서 받았던 느낌은 어, 전혀 알로 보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냥 못 본 척 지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간단한 그냥 hi 하고 지나가지 뭐 특별한 그런 시선은 없었어요. 저 한국에 삼십 몇 년 살았잖아요. 확실합니다. 그 일을 지시할 때 받는 느낌이 그냥 역할이 다른 동등한 사람으로서 저한테 업무 지시를 하고 저는 그 일을 하고, 그리고 고객을 마주쳤을 때도 그냥 각자의 그냥 그 일을 할 뿐이지 뭐 저를 뭐 좀 불쌍하게 본다거나 뭐 어떻게 본다거나 이런 거는 전혀 전혀 느낀 적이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한국에서는 제가 많이 보고 느끼고 심지어는 저도 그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반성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좀 그랬다는 생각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아마 호주에 지내셨던 분들은 뭐 이게 한국만큼 전혀 심하지도 않을 뿐더러 어, 딱히 그런 거를 많이 못 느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 일을 해보면서 느낀 전체적인 느낌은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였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전체적인 걸 봤을 때 뭐 조금 힘들긴 해도 뭐 이상하다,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이 전혀 들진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할만하다, 그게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어, 제가 한국에서 얼마 안 오다, 안 오다 보니까 계속 좀 혼란스럽게 생각하거나 이렇게 잘 해석을 못하거나 아니면 좀 다르게 받아들이거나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저는 한국에서 진짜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진짜로 생각하려고 해도 생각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때까지 살았던 환경이 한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이것저것 생각도 하고 비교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국이랑 뭐 어떻게 비교해서 뭐가 더 좋다 나쁘다 얘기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냥 저는 주어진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 그리고 제 채널 중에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분들은 왜 구독을 안 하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꾸준히 보시는데 구독은 잘 안 하시더라고요. 어, 이번 기회를 빌어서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은 구독 꼭 하셔서 저희에게 힘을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도 존이었습니다. 로니 인사해야지. 아, 야. 로니였습니다. 음, 바이바이.